글로벌 히트는 저의 인생에 있어서 뭐 희노애락을 다 준 말이기도 하고 애증이 있다고 그럴까? 항상 글로벌 히트는 늘 아팠어요. 늘 아팠기 때문에 뭐 매번 경주 때마다 우승도 우승이지만은 제일 걱정되는 게 건강이 걱정이 됐었고 준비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이제까지. 그래서 또 그만큼 또 보답을 해주는 말이기도 했기 때문에 늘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하죠.
글로벌 히트가 위너스맨이 있는 이상은 그 자리를 뺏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하던 참에 글로벌 히트가 마지막 그 그랑프리에서 위너스맨에게 코차로 3세 때 경주를 펼치는 걸 보고, 아, 위너스맨하고 4세 때의 글로벌 히트는 한번 해볼 만 하겠다.
안쪽에 7번마 글로벌히트 마지막까지 도전을 합니다. 7번마 글로벌히트와 2번마 위너스맨 두 마리의 접전 이어집니다. 2번마 위너스맨과
그래서 지금도 저는 글로벌 히트가 4세 때 위너스맨과 정상적인 경주를 펼쳤었더라면 누가 더 강했을까에 대한 미스터리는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요. 그만큼 글로벌 히트는 지금 그 한국 경마가 시작된 이후에 거의 베스트에 가까운 경주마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녀석이 첫 대상 경주 우승했을 때가 가장 기뻤죠.
경주마 단 한 번의 기회, 최고의 경주 최강의 3차만 부산에서 원정온 글로벌 히트와 김혜선 기수가 가져갑니다.
너무 고생했던 말이라 그런 게 다 보상받은 느낌이라고 할까? 굉장히 그때는 기뻤습니다. 글쎄요, 그 글로벌 히트는 누가 봐도 그 잘생긴 말이 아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다리가 안 좋았던 말이 그런 역경을 딛고 대상경주를 9번 우승을 했지만은 기쁨도 주고 또는 슬픔도 주고 김혜선 기수의 어떤 인생하고도 또 맞물려 가지고 그게 또 팬들한테 공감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혜선 기수와 글로벌히트 등자 위에 성별은 없습니다. 김혜선 기수 글로벌히트와 함께 뜨겁게 그랑프리 우승컵을 움켜줍니다.
글로벌 히트하고 끝까지 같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게 욕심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또 되지가 않아서 서승훈 기수가 내정이 돼 있지만은 워낙 또 잘 기승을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잘 소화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김혜선 기수와는 또 다른 서승훈 기수가 아무래도 정말 큰 부담을 느낄 것 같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글로벌 히트에 걸맞는 부산 최고의 기수가 기승했다라는 점은 또 고객들이 충분히 고개를 끄덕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번 그랑프리는 물론 어깨가 무거운 건 사실이에요. 작년에 우승을 해왔고 올해가 또 2연패를 달성할 수 있느냐의 그런 관건도 있고, 또 지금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관건은 요 앞전에 그 부상 여파가 약간은 심한 건 아닌데 그런 여파가 좀 있었고, 그래서 저 생각에는 이게 부상을 얼마나 잘 극복을 해서 우승을 했으면 좋겠지만은 그게 그 부상을 일단은 극복을 하는 게 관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료 병명을 보면 좌전 증식성 활막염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질환은 이제 그 완치가 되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갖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질환이고, 그런 차원에서 대통령배 글로벌 히트의 모습은 전성기 때 우리가 알던 글로벌 히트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이번 그랑프리를 앞두고 글로벌 히트에게는 경주마 인생을, 마생이죠. 경주마 마생을 계속 이어가야 되느냐, 또 다른 마생을 열어가야 하느냐의 기로에 서 있는 정말 의미 있는 경주라고 생각을 하고.
늘 그랬던 것처럼 온전했던 말이 아니기 때문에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늘 글로벌 히트를 응원해 주신 팬 여러분들한테 늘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이 녀석이 건강할 때까지 경주로에서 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하고 훈련을 할 테니까 팬 여러분께서도 아낌없는 응원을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